엄지를 걸고 들어가지만 엄지에 힘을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냥 근육 결을 딱 잡고 빠져나오는 느낌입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체중이 들어가고 내 어깨는 밑으로 내리는 자세가 되셔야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Bin Aesthetic 강남본점의 이현숙입니다. 오늘은 등 상부 쪽에 있는 상부 승모근을 푸는 방법을 수기로 그리고 빛날 괄사로 기기를 이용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승모근은 우리가 흔히 등 관리를 하거나 상체 쪽으로 관리를 했을 때 제일 많이 얘기를 하는 그런 근육들이죠. 상부 승모근은 보시게 되면 머리 뒤통수에서 시작을 해서 팔 그리고 끝에는 거의 허리까지 연결되는 굉장히 넓은 근육입니다. 그래서 상부, 중부, 하부로 나누는 근육이죠. 주로 상체 관리를 했을 때 그리고 위에 상부 관리만 했을 때에는 우리가 흔히 잡고 있는 중부도 잡고 있지만 오늘은 제가 상부 승모근에 대해서 푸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부 승모근은 다른 근육의 위에 덮여져 있는 표층 근육이기 때문에 사실은 상부 승모근을 터치를 하게 되면 아래에 있는 근육들도 다 이렇게 같이 자극이 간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주로 상부 승모근을 이야기할 때는 이 어깨 위에 올림 현상, 어깨가 너무 많이 과하게 올라오고 솟아오른 그런 분들은 사실 상부 승모근이 너무 발달되어 있다든지 텐션이 강한 그런 분들이 많죠. 그래서 어깨 비대칭이나 라인 자체가 무너져 있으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럴 때 할 수 있는 방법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부 승모근을 보시게 되면 사실 이 라인이 곧 상부 승모근을 보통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는 팔하고도 연결되어 있고 견갑하고도 지나오기 때문에 이 라인을 봤을 때 상부 승모근만 봐서는 안 되죠, 사실은. 그래서 팔이 앞으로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도 앞으로 약간 많이 말렸습니다. 말렸기 때문에 승모근도 이쪽 뒤에서 앞으로 많이 말렸다는 뜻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구조에 의해서 얘 부위를 약간 반듯하게 만들어 놓아야 얘 승모근도 바로 잡힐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상부 승모근을 푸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 구조를 제외하고 배제를 시키고 난 다음 상부 승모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상부 승모근은 푸실 때 이렇게 막 주물러서 푼다든지 압을 준다든지 이런 관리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물론 그런 방법들도 효과도 있고 저도 이렇게 뒤로 빼내듯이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충분히 풀지 못하고 빼내는 방법만 하시게 되면 잘 풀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승모근이 그 길 따라서 약간 그 길을 좀 열어주듯이 해서 저는 체중을 실어서 어깨 견갑거근을 연결하는 그 선으로 쭉 공간을 만들어주는 개념으로 테크닉 들어갑니다. 손가락 힘으로 들어가게 되면 그냥 눌러버려요. 엄지로 누르기 때문에 제 엄지에 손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체중을 지그시 들어가게끔 쭉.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제가 상체를 앞으로 가면서 약간 엉덩이가 뒤로 빠졌습니다. 이 다음에 상부승모근 이렇게 뒤로 빼내는 작업을 하면 되겠죠. 엄지를 걸고 들어가지만 엄지에 힘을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냥 근육결을 딱 잡고 빠져나오는 느낌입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체중이 들어가고 내 어깨는 밑으로 내리는 자세가 되셔야 됩니다. 제가 엄지를 쓴다고 해서 엄지에 힘이 막 들어가지는 않아요. 온전히 거는 힘이고 체중이 들어가는 힘입니다. 네, 이번에는 빛날 괄사를 이용해서 상부 승모근을 푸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부 승모근은 이런 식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 아래쪽에 견갑거근이라든지 이런 부위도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터치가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 위쪽으로 연결되어 있는 부위, 텐션이 많은 부위를 사실 제가 자세를 좀 낮추게 되면 안으로 말려 있는 부위까지 터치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살짝 안쪽에 공간을 제가 만들어 드린 그 자리를 살짝 갖다 대시고 텐션 있는 자리를 조금 풀어내는 개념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터치를 하실 때 강한 힘으로 풀어내는 것보다는 자극을 줘서 빠른 템포로 섬유화되어 있는 것을 찾으시고 그 부위를 더 많이 자극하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연결 부위까지 연결해서 하시면 좋겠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연결 부위까지 터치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